안녕하세요. 2023년 1월 5일 오늘의 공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SNT중공업은 9시 17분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대상으로 30mm 차륜형 대공포 2차 양산 물품 구매 계약 체결을 공시했습니다. 계약금은 693억이며 계약기간은 4년입니다. 계약기간 감안한 전년 대비 매출 비중은 5.2%입니다. 투자자 관심도는 8.5입니다. 대보마그네틱은 11시 19분 120억 규모의 음성공장 설비 투자를 공시했습니다. 기존 음성공장의 추가 투자 목적입니다. 자기 자본 대비 비중은 20.5%, 시가총액 대비 비중은 2.5% 규모입니다. 관심도는 9.0입니다. 삼양식품은 2시 44분 국민연금공단에 신규 지분 취득 공시를 했습니다. 보고한 신규 지분율은 10.1%이며 취득 방식은 장내 매수입니다. 관심도는 8.2입니다. 오스템임플란트는 4시 11분 기존 주주인 애프리컷 홀딩스의 지분율 확대 공시를 했습니다. 기존 5.57%에서 6.57%로 1% 증가했습니다. 애프리컷 홀딩스는 KCGI 지배구조 개선 사모투자 회사가 100% 투자한 유한회사입니다. 취득 방식은 장내 매수입니다. 관심도는 9.6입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주요 공시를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